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자, 경제신문 편의 읽기를 위해서 경제용어 해설을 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경제용어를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은 캐리트레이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 캐리트레이드 때문에 돈을 벌었느니 못 벌었느니, 야 이게 참 뭐 어느 회사가 이것 때문에 망했다는 둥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이 캐리 트레이드가 도대체 무엇일까? 네, 캐리라는 것은 C A R R Y, 가지고 간다는 뜻이고요. 트레이드란 뜻은 거래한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런 용어들이 어렵고 생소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어, 겁을 내고 이렇게 너무 경외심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아, 새로운 용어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 저금리로 조달된 자금으로요, 다른 국가의 특정한 유가증권을 아, 나름대로 또는 뭐 상품을 아, 투자를 해서 거래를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좀 쉽게 말씀드려야죠. 그 <laughs> 말 자체가 어렵죠. 어, 제가 만약에 한국은행에서 또는 한국에 있는 은행들한테 돈을 빌리면은 이자가 예를 들면 지금 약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영권이라는 사람이 미국에 가서요, 지금 돈을 빌리면은 연리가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제로 금리잖아요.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다. 돈을 갖다 쓰라고 그냥 갖다 띄워 밀 정도로 이자가 쌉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양쪽의 거를 이렇게 말씀드릴 때 어떤 생각이 버뜩 나십니까? 만약에 가능하다면 이영권이라는 사람이 미국에서 백억 원의 돈을 일 퍼센트에 빌려다가 한국에서 그 돈을 투자를 해서 정기예금에 집어넣으면 오 퍼센트를 받게 되면 세금 떼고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인 사 퍼센트에 세금 일정 금액 떼면 이영권이는 앉아서 그냥 돈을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그냥 벌게 됩니다. <laughs> 웃기죠? 네. 세 개가 금리가 똑같다 그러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죠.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이자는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전부 들쭉날쭉으로 다릅니다. 시시각각 다릅니다.
또 한 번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만약에 미국에 있는 달러를 가지고 있는 거를 가지고 있다가 달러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를 들고 앉아 있다가 그걸 그대로 한국에 또는 베트남에 투자를 했을 때 그 녀석을 나중에 되팔았을 때 환차의 이익이 나서 양국 간을 돈을 움직이면 앉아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기가 막히죠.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머리가 기가 막히게 좋은 사람들에 의해서 세계를 짜릿하게 뒤질 수 있는 사람에 의해서 한 나라의 싼 이자를 옮겨다가 다른 나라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서 그 나라에서 생기는 이익만큼을 향유하는 노력을 하는 것을 캐리 트레이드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조금 정리가 되셨습니까? 네. 캐리 트레이드를 잘 하려면은 세계 모든 데 인맥도 많아야 되고 시장의 흐름을 잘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돈을 빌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게 없다 그러면 때려 죽여도 못하겠죠? 그걸 그림의 떡이라고 그러죠. 예. 이렇게 엔화를 가져다가 한국에서 나름대로 돈을 굴려서 이익을 버는 거를 엔 캐리 트레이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의 달러를 빌려다가 싸게 이자를 가져다가 돈을 열심히 굴려서 돈을 버는 거를 달러 캐리 트레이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유럽에 있는 유로를 빌려다가 아, 여러분들이 트레이드를 해서 돈을 버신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이름을 한번 붙여보실까요? 유로 캐리 트레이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아, 캐리 트레이드라는 건 정말 얘기를 듣고 나면 너무나 간단한 건데 그거를 실제로 하는 사람은 굉장히 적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그렇게 했을 때 이익이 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 따라서 캐리 트레이드가 간단한 것 같고요. 알면은 쉬울 것 같은데 막상 들어가면 환위험이라든가 위험성이 내재가 되기 때문에 일본, 어, 일반적인 사람은 손을 대서는 안 되는 <laughs> 겁니다. 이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캐리 트레이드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들을 염두에만 두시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나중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터치를 하실 가능성이 있다면 앞뒤 좌우를 살펴보고 하시기 바랍니다.